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쳐버린 미니의 프로모션 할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요즘 할인 전쟁을 벌이는 가운데 대체 불가능한 미니도 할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혜택으로 어느 때보다 구매 타이밍으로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도 공식적인 할인은 동일하지만 비공식 숨은 할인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문의주시면 미니 각 딜러사별 최대 조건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공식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초저금리 진행 중인 컨트리맨 S페이버드와 신형 3도 S페이버드는 금리 1%대로 진행 가능하십니다. 초저금리가 아니더라도 선납금 없이 무보증 진행 원하시는 분들은 5에서 7%대로 차종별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금리 외에 자사 파이낸셜 이용 시 차종에 따라서 컨트리맨과 3도어는 120만 원 지원, 커버터블은 140만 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미니를 다시 이용하시는 재구매 혜택은 3도어 100만 원 컨트리맨 s는 250만원 컨트리맨 jcw는 300만원 지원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보험료 지원 서비스는 이번 달에도 가능하며 100만원 지원 가능합니다 이런 공식 서비스 외에 추가 할인은 재고와 딜러의 수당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지원 가능하지만 온라인상으로 공개는 어렵고 문의주시면 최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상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가 쉽지 않죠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뿐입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건 아니지만 중간 마진을 붙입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할인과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제시할 수 있는 견적이 다 다릅니다. 다양한 종류의 딜러가 존재한다는 걸 고객님들은 모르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알수 있게 됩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아래로 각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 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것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 딜러사보다 B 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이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니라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를 하셔서 중간 마진이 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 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 볼수 있는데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신 거라면 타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다시 받아서 견적 검토를 해볼수 있습니다. 딜러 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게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알아보기 위해 중간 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중간 마진이 붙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가 상담을 해 주는 대신 각 딜러사의 한 명씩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권을 제시해 드릴겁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에 딜러사별 매장이 있으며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할인영상들 많이 보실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오게 해서 수수료 가 높은 곳으로 계약 진행하는 곳 들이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상 중개업체들이 말하는 할인과 재고 정보가 공식 딜러 가 알려 주는 정보와 많이 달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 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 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